빨리 푸는 방법. 이렇게 일단 쓰란 말이야, 이렇게. 그 다음에 x제곱이 나오려면 2차 상수 상수 <clears throat> 0차 0차 2차 또는 1차 1차 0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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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오겠지.
네.
어차피 4차 3차는 필요 없어요, 고객님. 맞아 안 맞아?
네.
네.
4차 3차는 필요 없으세요, 고객님. 지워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2차 0차 0차니까 1, 2, 2니까 4지. 그럼 얘도 4, 얘도 4 나왔나.
나와요.
그 다음에 1차 1차 0차 그럼 8이잖아, 8. 또 8, 8, 8, 8, 3, 24, 4, 3, 12. 더하면 36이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3번이 답이 되겠지.